오늘의 성경 본문을 중심한 구약 성경 예레미야서의 말씀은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민족과 그 시대 이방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자신의 말씀을 전한 대변자를 세워서 말씀하셨는데 그 시대 하나님 말씀의 대변자는 예레미야 선지자였습니다. 그 시대에 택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민족을 따라서 신상들을 만들어서 섬기고 소원을 빌며 우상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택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수없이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돌아와라, 나 여호와는 너희의 남편이니라 하시며 그 애타는 심정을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 역시 듣지 않고 마치 남편을 속이고 집을 나간 아내처럼 계속해서 우상과 신상을 섬기며 그것 앞에 소원을 빌고 그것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속이 터지고 마음이 상하셔서 마치 마음의 중상을 입은 듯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 상한 마음을 스스로 풀기도 하셨지만 사람들이 끝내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길로 가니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보라, 이번에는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민족은 이웃나라에 의해 고통을 받고 이방으로 끌려다니며 괴로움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몇 번이나 하나님의 방법대로 온전하게 살라고 하시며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셨으나 계속 돌이키지 않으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아야 할 택한 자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고집을 부리니 하나님은 자신이 받는 괴로움을 그들도 받게 하셨습니다. 이에 자신들이 하나님께 잘못해서 괴로움을 받는 것이라고 깨닫게 됐습니다. 그들이 깨달으니 하나님의 고통도 사라졌습니다. 이 시대도 그러합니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주도 온전하게 살라고 끝없이 말씀하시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치 남편을 속이고 집을 나간 아내처럼 살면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나 아픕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대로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모두 괴롭게 되니 하나님의 마음과 심정을 깨닫지 않을 수가 없고 자기 죄로 인한 고통임을 깨닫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과 성령님이 하신 말씀을 지키지 않으므로 하나님과 성령께서 큰 고통을 받고 괴로워하신다는 것을 꼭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시대 사명자를 통해 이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 외치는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를 중심하고 자기를 섬기고 사람이나 우상을 섬기고 사람과 우상만 두려워하고 사니 그렇게 사는 모든 사람들을 괴롭게 함으로 잘못이 무엇인지 스스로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깨닫고 알아야 하나님이 그들로 인해 받은 충격과 괴로운 마음이 사라집니다. 이같이 병과 고통으로 괴로움을 받는데도 깨닫지 못하면 더 극한 괴로움을 받고 영원한 고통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모두 정신 차리고 지난날의 죄들까지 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나 어떤 것을 우상시하며 사는 자를 최고로 엄하게 다루고 형벌을 주십니다. 이번 주에는 모두 예레미야서를 읽어보고 그 시대 상황을 통해서 이 시대를 꼭 깨닫기 바랍니다.